할렐루야. 오월 칠일 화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그 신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이 시간 갈등과 방해 속에서도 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또 우리 오월 칠일 화요일 날을 우리가 맞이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화요일 날은 인생의 불이 필요하다. 우리 몸을 움직이는 몸에도 뜨거운 불이 필요하듯이 영적인 삶에도 거룩한 불이 필요하다. 하늘로서 내려오는 번제단의 불, 성소의 불, 오늘도 솔로몬 성전의 불, 교회의 불, 이게 바로 오순절 아닙니까? 오늘 성령 충만해서 화요 중보가 여러분 하늘께 하나님께 상달되고 오늘 여러분 삶 가운데 기름 부음으로 넘치고 인생을 승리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무엇보다도 오늘 사도행전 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에 보면 이제 사도 바울이 에, 그야말로 안디옥으로 이제 복음의 전선을 넓히고 있습니다. 비씨, 에, 이고니온, 이고니온이죠. 이고니온으로 이제 복음의 전선을 넓히고 있어요. 어, 여기서 보시면은 두 사도가 이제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했다 그랬습니다. 아, 유대인들은 항상 가는 곳마다 아, 디아스포라들이 회당을 건설해 왔기 때문에 그 회당은 하나님께 말씀을 강론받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랍비의 라이센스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자기가 기독교인인 걸 밝히지 않아도 회당에 들어가 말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아주 좋은 어떤 면에서 자격을 가지고 말씀을 좋은 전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자격으로 그는 적극적으로 활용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이제 믿었다 그랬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성령의 능력이죠. 복음의 능력이죠. 그래서 이 절을 보면 그러나 그랬어요. 순종하지 아니하는 오늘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했다. 이 진리는 묘한 속성이 있어요. 여러분, 예배를 받으면 하나님은 그에게 축복이 오고 예배를 성공한 자는 기쁨이 오는데 예배가 실패한 자는 내 안에서 속에서 분노가 일어납니다. 주먹을 쥔 사람이 뭐를 파, 격파를 하면 힘이 거기에 미치게 되어서 상대의 무슨 격파물들이 격파되어지지만 격파가 되지 않으면 반작용으로 인하여 그 힘이 내 손에 임하게 되므로 손이 부상을 당하기도 해요. 소통이라는 게 그렇게 중요합니다. 통하지 못하면 그 모든 데미지가 내게 오는 건데 하나님께 영적으로 통하는 것은 물론 비유가 뭐 적절한지 모르겠습니다만 내게 큰 어떤 면에서 보면 인생에 막힘이 오는 거예요. 오늘 복음을 받지 않는 자들은 거꾸로 그래서 몸에 악감을 가지고 오늘 같이 믿지 못하도록 선동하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겁니까? 여러분, 정확하게 알아보지도 못하고 자기 편을 만들기 위해서 거짓된 소문으로 선동을 했다? 반드시 심판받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나아갈 때 내가 소외되면 또 내가 하기 싫으면 자꾸 이런 불평을 늘어놓아 본의 아니게 아니면 본의를 가지고도 여러 사람을 여러분 낙오하게 만드는 행위, 아주 무서운 행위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정확하게 자기를 하나님 앞에 쳐서 복종할 준비를 하셔야 돼요. 내가 안 되면 조용히 기도만 할 뿐이고 하는 사람을 향하여 이러쿵저러쿵 판단의 말을 할 때 비방의 말이 되거나 판단의 말이 될 때 자칫하면 사단에게 쓰임받을 수도 있다 이 말이죠. 뭘 하면서도 은근히 불평과 불만을 안고 있을 때 말씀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건 너무나 잘 압니다. 그래서 이성으로 판단하고 머리로 가지고 여러분 신앙생활은 불가능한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사닥다리는 결코 이성으로 연결되는 집이 아니에요. 순종과 신뢰로 연결되는 집이지. 그러므로 오늘 여기 이 절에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했다는 것은 그들도 구원받지 못하고 또 그들의 형제들도 구원받지 못하게 할 아주 몽학선생 중에 악한 몽학선생 같은 일을 해서 악감을 품게 했다는 겁니다. 여기에 삼 절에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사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두 사도가 오래 있어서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게 했다. 여러분, 여기서 제일 중요한 표현이 그들이 그렇게 강력하게 말씀을 어, 듣지 못하도록 회유하고 악감을 품을 때 할 수 있는 일은 담대히 주를 힘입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능은 힘입는 거예요. 담대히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오늘 강팍한 자를 담대히 한 말씀의 능력으로 깨뜨리는 겁니다. 또 강력한 어떤 복음을 방어하는 전선을 부러뜨리고 깨뜨려버리고 그 속에 파고들어가 영혼을 살려내는 겁니다. 그래서 힘입어 힘입어 우리는 우리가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예수를 위하여 예수에 관하여 말하고 행동하고 증거하면 되는데, 여러분, 일을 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시죠. 성령님은 들어가서 그들의 마음속을 여러분 다 파헤치며 구원의 역사에 이끌어내시는 거죠. 그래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행하게 하여 주사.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행하게 하여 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표적과 기사는 말씀 속에서 선포될 때 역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자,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했는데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오랫동안 전통 속에 종교적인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그들의 눈치를 보고 또 그들의 많은 어떤 면에서 이익이 있는 것들을 향하여 그들이 권력이 있기 때문에 그 자체하면 불이익을 당할 수 있는 것이기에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또 유대인들이 그렇게 악감을 선동했을 때 동조하는 자들도 있다는 거죠. 그것이 대개 보면 인간의 이성이나 인간의 전통을 따르는 겁니다. 그것은 특별히 여러분 기적이 없어도 자연스러운 겁니다. 그러나 두 사도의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져야 돼요. 정말 성령께서 이 강력한 어떤 진들을 깨뜨리고 말씀이 찾아와야 아멘하는 무리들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사람과 이성의 사람, 성령의 사람과 육신의 사람으로 딱 구분되는 게 진리가 증거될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했다. 여기서 보면 사도 바울은 죽음이 두려운 건 아니에요. 지금 하나님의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거한 겁니다. 그러나 오늘 이 두 무리들이 여러분 충돌할 때 일종의 그들에게 있어서 물리적인 충돌을 선동한 것도 결코 아닙니다. 소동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돌로 치려고 할 때 그들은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근방으로 몸을 피했다는 것은 이것도 자연스러운 겁니다. 하나님은 투옥되기도 하고 하나님은 돌로 때로는 막기도 하지만, 그러나 지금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비어있는 땅, 또 비어있는 장소, 다시 그곳으로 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일종의 기회를 주신 거죠. 아마 바울의 몸속에는 두려움보다는 지금 그들의 강팍함 앞에 오히려 루가오니아와 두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 사람들의 영혼이 더 크게 보였다, 이렇게 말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이 바울의 심장, 성령의 심장입니다. 오늘 이 마음을 안고 우리도 주변 이웃들을 향하여, 이번에 초청 대상자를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담대하게 그리고 지혜롭게 나아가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그런 은혜로 소명을 가지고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